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육진담 수요독서에서 열심히 일하는 책배달부 곰선생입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벌써 8월도 다 갔네요. 그쵸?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하다는 느낌도 드시죠? 이제 정말 여름이 가는구나 하는 생각도 좀 들면서 이러다가 또 9월에 더우면 어쩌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동시에 2학기가 시작됐죠. 이제 이렇게 새로 시작하는 학기에 보면 좋을 또 그런 책을 한번 들고 와 봤습니다. 이제 청취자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한번 점검해보고 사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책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각자 나답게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초등교사 모임 아웃박스의 12달 성평등 수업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의 기억 속으로 책을 배달해드리는 2분 퀵서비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참 한창 무언가를 배워가는 아이들, 이 아이들 보면 다 느끼시겠지만 주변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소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 모습들 보면 참 뿌듯할 때가 많죠. 하지만 그 와중에 우리 사회 곳곳에 숨어있는 편견들 또한 체득하기도 합니다. 방송을 청취하는 학부모 여러분, 그리고 학생 청취자 여러분들 모두 이제 그러지 않기 위해서 애를 쓰시고 있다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고 아마 그렇게 하시겠지만, 이 편견이라는 게 너무나도 도처에 깔려 있기 때문에 참 피해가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정말 도처에 널려 있어서 와, 지뢰밭인가라는 게 느껴질 정도의 편견이 하나 있다면 바로 성별 편견입니다. 특히 보호자분들이 아이를 많이 신경 써야 하는 저학년일수록 이 아이를 위하는 활동에 이 성별 편견이 반영되어 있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점들이 좀 많이 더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아이들이 어릴수록 그런 측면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또 이런 시대에 또 잠깐 숨을 한번 돌리면서 또 성별 편견이 우리 삶에 얼마나 깊숙이 스며들어 있는지 점검을 해보기로 하죠. 학부모 회의할 때 주로 어머님들 많이 들어오시지 않나요? 그리고 아이들이 벌써부터 이 성별에 편향된 욕구를 보이지 않나요? 치마가 예쁘다라는 얘기를 한다든가, 혹은 특정 성별이라면 화장을 해야 돼, 나 틴트 사고 싶어 라든가 이런 것들.
또 예쁘다, 멋지다, 또 이런 얘기를 듣기 위해서 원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진 않나요? 또 유튜브가 추천해준 또 이상한 동영상들 이런 거 보고 차별적인 언어를 배우진 않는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또 자기 몸을 또는 친구들의 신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자기도 모르는 새 이제 무례를 범하고 있진 않는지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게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특히 우리 아이들은 몰라서 그럴 수 있지만, 또 우리 사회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른다는 사실조차 잘 인지를 하지 못해서 아이들은 배운 대로 그냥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어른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좀 강요하지 않고 재미있게 하지만 효과적으로 알려줄 수 있을까 고민하는 초등학교 교사 모임이 있습니다. 이름은 아웃박스고요. 이 초등교사분들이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기 위해서 펴낸 책과 함께 또 한 달에 한 주제씩 우리 사회에 얼마나 성별 편견들이 많이 스며들어가 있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점검을 해보고 힘들겠지만 조금씩 고쳐나가 보도록 하면 어떨까라는 고쳐나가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앞에 보고 계신 12달 성평등 수업이라고 하는 책을 들고 와봤습니다. 네, 이 책을 꼼꼼하게 읽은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핵심을 짚어드리는 이종 보통 키워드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꼽은 키워드는 젠더입니다. 이 책의 가장 첫 달, 3월달 목차에도 소개가 되어 있는 건데요. 사회학에서는 이 생물학적 성과 사회적 성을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이 남성의 몸에선 이제 정자가 만들어지고 여성의 몸엔 난자가 있고 이런 건 생물학적인 이야기죠. 근데 남자는 이제 힘이 세니까 힘든 일을 해야 한다거나 혹은 여자애들은 꼼꼼하다라고 하거나 이런 건 이제 사회가 특정 성별에 부여한 역할에 관련된 문제 혹은 기대치라고 볼 수 있겠죠. 꼭 그래야 할 만한 자연적인 혹은 도덕적인 이유는 없지만 많이들 성별에 따라서 그렇게 나눠서 활동을 하기에 나도 그렇게 하는 게 맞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종류의 사고방식, 이런 걸 젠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 속에 존재하는 성별 편견이라고 하는 건 생물학적 원인이 없진 않겠으나 그것에 따른 것이라기보다는 젠더에 따른 편견, 즉 젠더 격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드린 부분이지만, 그리고 저도 이제 그 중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아이들은 가르쳐주는 대로 진짜 잘 배웁니다. 좋은 것 나쁜 거 알려주고 왜 그런지도 알려주고 이렇게 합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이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면 대부분 납득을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어른들이 그렇지 않다는 게 좀 문제라면, 뭐 제 입장에선 좀 문제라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젠더 격차를 정당화하려고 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젠더 편견을 유지하려고 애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꼭 그 뒤에 아, 세상이 원래 그래 라고 이야기하는 말들을 덧붙이시곤 하죠. 하지만 이제 곰곰이 검토하다 보면 또 확실한 근거가 없는 주장이거나 그냥 주변 사람들이 그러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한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오히려 나도 힘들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호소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걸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책이 이제 아이들만큼이나 이제 어른들에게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성별 편견을 좀 아이들에게 전해주지 않으려고 하는 뭐 그런 편견을 드러내는 사람이 있을 때 그러지 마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좋은 어른이 돼야 나중에 아이들이 그런 어른들을 자라나는 과정을 보면서 좀 보고 배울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책에 여러 가지 주제가 나오는데요. 그 주제를 이 한 달에 한 개씩 살펴보자. 뭐 한 달에 한 개 정도는 <laughs> 충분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목차를 보시면 3월, 목차 이름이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책에 들어있는 다양한 이 젠더 편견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들, 서로의 몸을 존중하는 법이라든지 성별 고정관념에 따른 우리의 언어 습관이라든지 혹은 이런 성별 격차 때문에, 젠더 격차 때문에 벌어진 역사상의 어떤 굉장히 끔찍한 사건들이라든지 바람직한 연애 비법, 아유, 학부모 청취자 여러분만큼이나 학생 청취자 여러분도 많이 고민하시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아이에게 나의 어떤 생각의 올바름을 어필할 수 있는 법. <laughs> 멋진 남자 혹은 멋진 여자가 되어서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 법. 이런 거 좋잖아요. 이런 것도 이 책 안에 당연히 실려 있고요. 또 성폭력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 이제 주의해야 할 점들, 이런 것들도 이 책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3월부터 4, 5, 6, 7, 8, 9, 10, 11, 12, 1, 2까지 이렇게 1년을 한 달에 한 개의 주제씩 한번 스스로 다뤄보다 보면 어느새 1년이 훌쩍 지나서 내가 성별 편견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사람, 조금 더 정신적으로 성숙하고 성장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의미에서 한번 요 책을 들고 나와 보았습니다.
네, 요 책을 좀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더 재미있게 즐길 콘텐츠를 추천해드리는 이제 아이랑 투게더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 책과 함께 추천해드리는 콘텐츠는 이 책을 지은 아웃박스라는 단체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성평등을 지향하는 초등학교 교사들이 회원으로 있는 곳이고요. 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교안을 만들고 학생들을 상대로 강연을 하고 또 이런 책을 낼 때마다 신문이나 방송 같은 데서도 인터뷰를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을 인터넷에서 이제 아웃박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많이 찾아보실 수 있거든요. 또 그 아웃박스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공개되어 있는 요 책과 관련된 혹은 학부모 여러분들께서도 써먹으실 수 있고 학생 청취자분들도 한번 들여다보면 괜찮을 이런 성평등 관련된 교안들도 많이 무료로 다운을 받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책들 신문, 방송 인터뷰들 한번 살펴보시고 이 아웃박스라고 하는 단체의 취지에 공감을 하신다면 멀리서나마 이렇게 박수 치면서 응원을 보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12달 성평등 수업이라고 하는 책에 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읽을 책은 또 오랜만에 과학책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을 한다는 것이 대체 무엇일지 살펴보는 아주 얇지만 재미있는 책, 스튜어트 파이어스타인의 무지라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은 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자연현상에 대해서 지식을 쌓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제 내가 뭘 모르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과학에서는 아는 것만큼이나 무지가 훨씬 더, 무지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모른다, 안다는 것의 경계짓기, 요것의 어떤 과정을 통해서 과학의 역사를 들여다보는 책, 스튜어트 파이어스타인의 무지라는 책, 다음 주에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진담 수요독서 코너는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책을 가볍게 하지만 꼼꼼하게 읽어나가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손길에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의 숫자만큼 댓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링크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